아이고야.
난 못 벗겠어.
아, 팔 아파 죽겠네.
할 줄 알았지?
만보깔창 좋아!
멋진 할배 삼 인방이 뭉쳤다. 로얄워크 만보깔창.
만보를 걸어야 백살도 걱정 없는 거야.
아, 우리 나이에 만보를 걷다면 다들 놀래죠.
만보깔창이 있는데 무슨 걱정이야.
그럼요,
그럼요.
그럼
오늘도 가자, 만보!
가자!
밟을 때마다 뒤꿈치에서 아치로 팡팡, 앞꿈치로 팡팡, 세 방향으로 트리플 에어백 시스템. 족저근막부터 발바닥 전체 펌핑 운동.
무릎도 끄떡없어요.
허리도 끄떡 없어요.
내 다리 요게 다 버텨줘요.
더 높게, 더 낮게 교체용 아치패드 당신께 맞춥니다. 만보깔창.
충격 흡수
체중 분산.
걸음걸음
정말 편해집니다.
어르신들 걸음걸음 바른 보행 도움. 백 살 돼도 젊은이처럼 꼿꼿하게 걷자. 로얄워크 만보깔창.
오늘 다들 만보!
즐겨라 인생, 걷는 인생. 매일 만보를 걸으면 건강의 꽃길이 열린다. 주저앉은 발아치, 발건강 문제. 김오곤 원장이 직접 연구개발.
제가 직접 연구 개발한 만보깔창, 평생 만보 걷기 무리 없이 건강하게 하십시오.
항균 기능성으로 오래 신어도 땀 많은 분도 쾌적한 발.
발이 쾌적해서 참 좋다.
야, 이 은사원단 참 좋다.
발명 특허 획득. 과학적 네 가지 생체역학 평가 완료된 정품은 로얄워크 만보깔창. 브랜드 어워즈, 소비자 브랜드 대상 등 삼관왕에 빛나는 바로 그 제품. 로얄워크 만보깔창 본품의 소프트 아치패드, 하드 아치패드. 이 모두를 오십 퍼센트 파격 인하가 삼만 구천구백 원에. 잠깐, 두 세트 구매 시엔 일만 원 할인 기회. 운동화용, 구두용 선택의 폭 넓게. 신구, 이순재, 박근형 로얄워크 만보 깔창은 백 퍼센트 made in Korea 국내산 꼭 확인하시고 주문하세요. 우리가 가는 길이 곧 꽃길 로얄워크 만보깔창.
발은 내 몸의 주춧돌.
탄탄히 받쳐주니까 발, 무릎, 허리까지 다 편해.
이건 신어보면 딱 압니다.
밟을 때마다 뒤꿈치에서 아치로 팡팡, 앞꿈치로 팡팡, 세 방향으로 트리플 에어백 시스템. 족저근막부터 발바닥 전체 펌핑 운동.
우리 만보 넘었는데.
벌써요?
만보깔창 되게 힘 하나 안 드네.
그럼 이만보 더 가야지 더.
그래. <laughs> 가자.
저 김오곤의 만보깔창으로 바르게 서고 걷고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쏠림 없이 뒤틀림 없이 체형을 바르게 보행을 바르게 만보도 걱정 없는 만보깔창. 당신께 맞춥니다. 만보깔창. 바야흐로 로얄워크 만보깔창의 시대. 브랜드 어워즈, 소비자 브랜드 대상 등 삼관왕에 빛나는 바로 그 제품. 로얄워크 만보깔창 본품의 소프트 아치패드, 하드 아치패드. 이 모두를 오십 퍼센트 파격 인하가 삼만 구천구백 원에. 잠깐, 두 세트 구매 시엔 일만 원 할인 기회. 운동화용, 구두용 선택의 폭 넓게.
만보깔창 좋아!
신구, 이순재, 박근형 로얄워크 만보깔창은 백 퍼센트 made in Korea 국내산 꼭 확인하시고 주문하세요.
아이고야.
난 못 벗겠어.
아, 팔 아파 죽겠네.
할 줄 알았지?
만보깔창 좋아!
멋진 할배 삼 인방이 뭉쳤다. 로얄워크 만보깔창.
만보를 걸어야 백살도 걱정 없는 거야.
아, 우리 나이에 만보를 건다면 다들 놀래죠.
만보깔창이 있는데 무슨 걱정이야. 그럼요, 그럼요.
그럼
오늘도 가자, 만보!
가자!
밟을 때마다 뒤꿈치에서 아치로 팡팡, 앞꿈치로 팡팡, 세 방향으로 트리플 에어백 시스템. 족저근막부터 발바닥 전체 펌핑 운동.
무릎도 끄떡없어요.
허리도 끄떡 없어요.
내 다리 요게 다 버텨줘요.
더 높게, 더 낮게 교체용 아치패드 당신께 맞춥니다. 만보깔창.
충격 흡수
체중 분산.
걸음걸음.
정말 편해집니다.
어르신들 걸음걸음 바른 보행 도움. 백 살 돼도 젊은이처럼 꼿꼿하게 걷자. 로얄워크 만보깔창.
오늘 다들 만보!
즐겨라 인생, 걷는 인생. 매일 만보를 걸으면 건강의 꽃길이 열린다. 주저앉은 발아치, 발건강 문제. 김오곤 원장이 직접 연구개발.
제가 직접 연구 개발한 만보깔창, 평생 만보 걷기 무리 없이 건강하게 하십시오.
항균 기능성으로 오래 신어도 땀 많은 분도 쾌적한 발.
발이 쾌적해서 참 좋다.
야, 이 은사원단 참 좋다.
발명 특허 획득. 과학적 네 가지 생체역학 평가 완료된 정품은 로얄워크 만보깔창.
브랜드 어워즈 소비자 브랜드 대상 등 삼관왕에 빛나는 바로 그 제품 로얄워크 만보깔창 본품의 소프트 아치패드, 하드 아치패드 이 모두를 오십 퍼센트 파격 인하가 삼만 구천구백 원에 잠깐 두 세트 구매 시엔 일만 원 할인 기회. 운동화용, 구두용 선택의 폭 넓게. 신구, 이순재, 박근형 로얄워크 만보깔창은 백 퍼센트 made in Korea 국내산 꼭 확인하시고 주문하세요. 우리가 가는 길이 곧 곧길 로얄워크 만보깔창.
발은 내 몸의 주춧돌.
탄탄히 받쳐주니까 발, 무릎, 허리까지 다 편해.
이건 신어보면 딱 압니다.
밟을 때마다 뒤꿈치에서 아치로 탕탕, 앞꿈치로 탕탕, 세 방향으로 트리플 에어백 시스템. 족저근막부터 발바닥 전체 펌핑 운동.
우리 만보 넘었는데.
벌써요? 만보깔창 되게 힘 하나 안 드네.
그럼 이만 보 더 가야지 더.
<laughs> 가자.
저 김오곤의 만보깔창으로 바르게 서고 걷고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쏠림 없이 뒤틀림 없이 체형을 바르게, 보행을 바르게, 만보도 걱정 없는 만보깔창. 당신께 맞춥니다. 만보깔창. 바야흐로 로얄워크 만보깔창의 시대. 브랜드 어워즈 소비자 브랜드 대상 등 삼관왕에 빛나는 바로 그 제품 로얄워크 만보깔창 본품의 소프트 아치패드, 하드 아치패드 이 모두를 오십 퍼센트 파격 인하가 삼만 구천구백 원에 잠깐 두 세트 구매 시엔 일만 원 할인 기회. 운동화용, 구두용 선택의 폭 넓게.
만보깔창 좋아!
신구, 이순재, 박근형 로얄워크 만보깔창은 백 퍼센트 made in Korea 국내산 꼭 확인하시고 주문하세요.